제이십 대 총선을 십여 일 앞두고 삼월 삼십일, 삼십일일 이틀간 평택시민신문, 평택자치신문, 평택시사신문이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서치뷰에 의뢰 진행한 공동 이 차 여론조사 결과 평택시 갑을병 선거구 모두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에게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 삼월 십육, 십칠일 진행한 일 차 여론조사와 비교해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국민의힘 후보 간의 격차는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. 정당 지지도에서는 민주당의 지지도 급등이 눈길을 끕니다. 민주당은 일 차 조사와 비교해 평택갑 삼십육 점 구 퍼센트에서 사십팔 점 이 퍼센트, 평택을 삼십구 점 이 퍼센트에서 사십구 점 삼 퍼센트, 평택병 삼십구 점 오 퍼센트에서 사십팔 점 구 퍼센트로 큰 폭 상승했습니다. 반면 국민의힘은 평택갑 삼십사 점 사 퍼센트에서 삼십육 점 사 퍼센트, 평택을 삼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삼십삼 점 칠 퍼센트, 평택병 삼십사 점 삼 퍼센트에서 삼십사 점 오 퍼센트로 소폭 상승하는 수준에 그쳤습니다. 새로 추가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 여부를 묻는 항목에서는 평택갑에서 지지한다 삼십오 점 구 퍼센트, 반대한다는 오십육 점 사 퍼센트, 평택을은 지지한다 이십팔 점 영 퍼센트, 반대한다 육십삼 점 영 퍼센트, 평택병에서는 지지한다 삼십이 점 삼 퍼센트, 반대한다 육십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나 최대 삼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지지율 차이도 보였습니다. 이 차 조사는 일 차와 마찬가지로 평택시민신문, 평택자치신문, 평택시사신문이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서치뷰에 의뢰 평택시 갑을병 선거구 거주 십팔 세 이상 남녀 유권자 각 칠백 명을 대상으로 하고 에이알에스 휴대전화 조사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포인트이며 응답률은 갑선거구 팔 점 일 퍼센트, 을선거구 팔 점 영 퍼센트, 병선거구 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평택시민신문, 평택자치신문, 평택시사신문 홈페이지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미디어평택 차영수입니다.